자, 일단 먼저 battle pass를 사야겠죠? 여기 이게 무슨 음악이지? 자, battle pass 구매. Let's do it! 오케이. 이걸로. 오! 전 언제나 battle pass 구매할 때 소리가 너무 좋아. 자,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제발. 제발, build. Zero build. 아, 다행이다. Zero build 아직도 있네. 나 진짜 울 뻔했다. 자, 그래서 딱 이 새로운 시즌 map이 딱 왼쪽에만 많이 달라졌네. 오, 여기가 map이구나. 오, 리볼버 아직도 있네. 스트라이크 shotgun 아직도 있네. 이 shotgun 너무 싫어. 오, 뭐야 이건? 뭐야? DMR? 이게 뭐야? 오! 뭐야 이거? 연사? 아, 조금 모르네. 오, 뭐야 이거? 무슨 sniper 돌격 소총이야? 자, 한번 map 봅시다. 뭐야? 오! 뭐야, 버스 너무 멋있는데? 야, 오, 왜 이렇게 버섯이 많냐? 네! 난 버섯 싫은데. 오, 이 나무 뭐야 이거? 오! 너무 예쁘다 이거. 이 나무 실제로 어디 있나? 에이, 그럴 리가 없겠지? 오, 뭐야? 뭐야? 오! 오! 아, 나 이거 쓱. 이 잠깐만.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오, 여기 상자 많은데? 오케이, 일단, 아, 이 shotgun 아직도 있고. 오! 새로운 이거! 뭐야? 나 벌써 새로운 아이템 2개나 찾았어. 오케이, 일단 이러고 새로운 걸로 한번 테스트 해봐야 하니까 이렇게 아이템 정리하고 splash 가져가고, 오케이. 오케이. DMR. 오케이. 무슨 sniper 돌격 소총 같고. 이건 뭐야? 2연발 산탄총? 이게 뭐야? 아, 이거. 오! 오! 뭐야 이거? 오, 소리가 좋아. 여기 막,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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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오, 깜짝이야. 아! 저 버섯을 밟으면 하늘로 날아가게 하네? 이거 버섯 하면 뭐 되나? 아무것도 안 해. 딱 나무만 주네. Oh my God! 누가 날 너무 세게 때렸어. Oh my. 얘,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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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shotgun 뭐야? 이 shotgun 뭐야? 왜 이렇게 안 써져? 이 shotgun 뭐야? 이거 잘 안 써져. 아! 뭐야 얘! 해머 돌격소총? 이건 또 뭐야? 해머? 오! 아, 근데 아, 약간 반동이 너무 심한데? 약간? 나 버섯 싫어하는데. 와, 이거 뭐냐, 이거. 자, 일단 이 집으로 가가지고 뭐야, 이 권총 먹고. 아, 나 왜 이렇게, 와, 아, 야, 야, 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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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오, 오, 네, 네, 두 번째 게임 바로 안 죽었다. 자, 일단, 오, 아, 이거 쉴드 주구나. 막 밟으면 아, 근데 이제 쉴드 안 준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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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이거 맞아볼래? 아, 이거 별로 안 좋네. 어, 아, 좋네. 오케이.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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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내 텐트에 뭐 있나? 나 그때 이색 무기랑 뭔가 넣었는데 다. 아, 아무것도 없어.
쭈빼기.
Oh my god! Oh my god! 얘 도대체 나 뭘로 쏜 거야? 아, 왜 이렇게 버섯들이 많아? 이 시즌 이름이 버섯도 아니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타고 가! 뭐 안 돼? 우와! 오, 뭐야 이거? 오, 재밌어 보여. 오, 나 이거 타야겠다. 오, 오가 아니야. 잠깐, 여기 상자 있으니까 이거 먹고 먼저 가야겠다. 우후! 야, 이 시즌 뭐냐? 대박이다, 이 시즌. 여기 또 상자가 있으니까 이거 먹고, 뭐야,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도망쳐야겠다. 오, 방금 전에 그 사람이 어떤 공 쓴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예요? 어? Oh my, 이거 뭐야? 자, 일단 이거 마시고, 일단 좀, 이거 뭐야? 현실의 씨앗? 왜 이렇게 뭐가 많냐? 이거 부실 수 있나? 나 부시고 있어. 뭐야 이거? 여기 심어? 뭐, 나도 심을 수 있어? 뭐야, 나 실수. 아, 여기? 오, 뭐야 이거? 나의 몸이요? 뭐야 이거? 이걸로 뭐해? 뭐지, 늑대. 얘 탈 수 있나? 야, 늑대야, 나 너 타도 돼? 늑대야, 나 너 타고 싶은데. 어, 뭐야? 나 탔어! 뭐야 이거? 오! <laughs> 나 그냥 점프 눌러서 탔어. 클럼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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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럼보야, 미안해. 아, 클롬보가 죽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뭐야, 클롬보. 야, 늑대야, 서둘러. 너 더 빨리 뛸 수 있니? 점프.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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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너 어디가? 야, 알게. 알게야. 빨리 들어와. 뭐 하는 거야, 알게. 이렇게 먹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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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럴 줄 알았어. 뭐야, 늑대야. 늑대야, 어디가? 늑대야. 야, 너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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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야. 아, 늑대. 아, 알게, 알게. 조심해. 알게. 안 돼! 안 돼! 알게야! 안 돼! 알게를 죽인 사람. 이놈 자식. 복수를 해야 해. Oh my god. 뭐냐? 아. 아! 이거, 아, 이거 혹시, 그, 뭐냐? 그, 콘버트 캐니언인가 뭔가 하는, 아, 그, 뭐야, what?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여러분들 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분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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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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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얘 도망갔다. 다행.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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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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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난 도망칠래. 도망칠래. 그냥 도망칠래. 오, 나이스! 저 언제 저기 가냐? 아, 야, 나 피가 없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님, 잠시만요. 제발. 야, 나 이것만 힐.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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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플레이어가 있잖아. 잠깐. 오케이, 얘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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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오, 오, 아! 아, 안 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자, 저도 이거 타고 그냥 가봅시다. 오! 오, 너무 빨라! 오! 완전 롤러코스터야! 얼마나 날 쫓아오고 싶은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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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상어잖아. 여기 아주 커다란 상어가 저 땅에 덮여 있어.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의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냐? 이상한 커다란 의자가 있네.
이거 너무 멋있는데, 이 시즌? 와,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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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야, 이 샷건! 아, 뭐야, 이거! 이 샷건 왜 이렇게 약해? 약간 약해졌어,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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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여기? 아, 구경할 게 너무 많아요. 야, 대박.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야, 포트나이트 영원히 떠나면 안 되겠다. 이거 뭐야? 게마? 또 부실 수 있나? 뭐야? 열매 따기? 오! 뭐야, 이거? 아! 아! 이런 열매를 뭔가 부시면은 이런 아이템들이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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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ice! Oh my god! Oh my god! Holy, holy shit! Holy! Oh, mama! 아, 안 돼! 아, 안 돼! 내 볼러! 어, 바이바이. <laughs> 너가 안 쏠 거면 그냥 내가 갈게, 그럼. 안녕. 오, 오! 스파이더맨 웹 슈터가 없으면 이걸로 해야겠네, 뭐. 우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은 아니지만 그냥 공이야. 야, 내 공. 내 공 어딨어? 와, 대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연료 넣어도 안 되는데? 야, 이거 충전 어떻게 해야 해? 야, 어떻게 되나 봐야겠다. 안 돼, 안 돼, 나의 공. 안 돼! 안 돼! 안 움직여요! 아! 야, 잠깐만. 아! 오, chug cannon. 아, 안 돼! 알게! 오, 잡았어. 뭐, 다 AI야! 와, what the, oh my god! 아, 우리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안 돼! 아, 뭐야, 어? 왜 스팅어 기관단총 왜 신화 있어? 오! 오! 나 죽었다. 아우! 피했어! 피해! 아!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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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